안녕하세요. 알꿀리뷰입니다. 오늘 알아볼 제품은 스마트폰인데요. 스마트폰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필수품이나 다름없지만 구입을 하기 전 고민하게 될 때가 있는데 매년 성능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며 종류 또한 다양하고 지출 부담이 덜한 가성비폰 수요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본 제품은 며칠 전에 국내 정식 출시하였던 삼성의 보급형 스마트폰 A 시리즈 중 갤럭시 A15 자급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자급제란 소비자가 휴대폰을 스스로 마련할 수 있게 보장한 제도이고 통신사 조건 없이 기계만 구입하는 방식이다 보니 통신사 보조금은 받을 수 없긴 하지만 선택약정 즉 매월 요금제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선택약정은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에 별도로 가입 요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 A15 자급제는 엘티이로 출시되었으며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적절한 가격대에 담아내었습니다. 갤럭시 A15는 육 점 오 인치 대화면의 슈퍼 에이엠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영화나 게임, 드라마 등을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고 넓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최대 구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스크롤링을 선사하며 비전 부스터 기술은 야외에서도 밝은 화면을 유지하여 선명한 시청 경험을 제공해주고 최대 팔백 니트의 밝기는 대낮에도 화면이 눈부시지 않게 선명하게 볼 수 있겠으며 블루 라이트를 줄여주는 편안하게 화면 보기 기능, 즉 Eye Comfort Shield로 오랜 시간 편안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갤럭시 A15는 깔끔한 프레임으로 매끄러운 후면과 심플한 카메라 배치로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했으며 색상은 블루, 블랙, 라이트 블루, 옐로우 중 세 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고 두께는 팔 점 사 밀리미터이며 무게는 이백 그램입니다. 원하는 사진을 완성하는 멀티 카메라를 갖추고 있으며 십삼 메가픽셀의 전면 카메라, 후면에는 오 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 오십 메가픽셀 광각 카메라, 이 메가픽셀 접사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오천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는 낮과 밤이든 어떤 조명에서도 고해상도로 생생하고 선명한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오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는 넓은 풍경사진 촬영이 가능하고 이백만 화소 접사 카메라는 작은 대상도 선명하게 촬영 가능하여 미세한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의 오씨티에이 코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끊김없이 원활한 작업을 할 수 있겠으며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이 처리하여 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속도 저하 없이 작업을 할 수 있고 또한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로 사진, 동영상, 음악 등을 마음껏 저장하여 용량 부족 걱정 없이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겠으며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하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을 제공합니다. 오천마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오랜 시간 지속되고 빠르게 재충전이 되어 작업을 위한 시간을 더 늘릴 수 있으며 또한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최고 수준의 보안 기능을 제공하는 삼성 케이엔오엑스를 탑재하여 개인정보 보안 걱정 없이 마음껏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공통평가 기준 최고 등급인 이에이엘 파이브 인증을 받았으며 전압 결함, 고온 및 레이저와 관련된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위협으로부터 데이터를 보호합니다. 또한 핀, 비밀번호, 패턴과 같은 민감한 데이터는 별도의 변조 방지 스토리지에 안전하게 보관되어서 더욱 안심할 수 있겠으며 최대 사 회 오에스 업그레이드와 오 년 보안 업데이트가 제공되어 스마트폰을 더 오래 최신 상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A15 자급제는 측면에 물리적인 센서가 적용되었고 스마트폰을 잡는 자연스러운 동작으로 잠금 해제가 가능하며 측면 지문 센서는 비밀번호나 패턴보다 더 안전한 보안 방식으로 사용자의 지문만 인식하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노출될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요즘 스마트폰에 잘 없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스테레오 이어잭도 지원하며 스마트 스위치로 다른 갤럭시 기기 iOS 또는 기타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새 갤럭시로 중요한 데이터를 손쉽게 가져올 수 있고 퀵 쉐어로 파일, 사진, 문서를 더욱 빠르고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의 스마트폰을 찾는 분들이나 비싼 파이브지 요금제보다는 저렴한 LTE 요금제를 선호하는 분들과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에게 선물할 효도폰을 찾는 분, 메인폰 외에 추가적인 세컨폰 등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삼십만 원대 보급형 스마트폰에서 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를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은 꽤 파격적인 듯 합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고려하여 둘러보시길 바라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및 고정 댓글창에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